Hello everyone. 오늘의 영어 명언 백삼 강 제목 유베날리스의 건강 명언입니다. A healthy mind in a healthy body. 건강한 몸 안에 건강한 마음이. Juvenalis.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. A healthy mind in a healthy body. Healthy 하게 되면 health. Health가 건강이 되죠. 그래서 healthy 하게 되면 건강한, 건강하게 하는, 건강에 좋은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건강한 마음. 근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죠? 네, in a healthy body. 건강한 몸 안에 있는 건강한 마음. 그렇습니다. 건강한 몸이 있어야 그 안에 건강한 마음, 건강한 정신이 생긴다, 깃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Speaking and 영작 퀴즈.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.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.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Number one, 건강한 마음 세 단어, 건강한 몸 안에 네 단어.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네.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